구글이나 페이스북 같은 꿈의 직장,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호텔 셰프가 만들어주는 공짜밥, 무제한으로 제공되는 간식, 회사에서 받는 요가 수업이나 마사지 같은 화려한 복지 혜택일 겁니다. 그런데 만약 그 모든 것들이 사실은 직원들의 열정을 갉아먹고 회사를 서서히 병들게 하는 달콤한 독이라면 어떨까요? 오늘은 자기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들어봐야 할 사내 복지의 허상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워보소서의 기획자 H입니다. 아이팟과 아이폰을 공동 개발하고 스마트홈의 혁신을 이끈 네스트를 창업한 실리콘밸리의 전설 토니 파델의 경험을 통해 왜 최고의 복지가 최악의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 그 충격적인 진실에 대해 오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토니 파델의 어떤 친구는 토니 파델에게 나는 아내에게 매주 꽃을 선물해 라고 자랑했다라고 합니다. 로맨틱하게 들리죠? 하지만 그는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나라면 절대 그렇게 안 해. 왜냐하면 매주 받는 꽃은 더 이상 특별하지 않기 때문이야. 처음 몇 번은 감동이겠지만 몇 달만 지나면 그 꽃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 되고 감동은 사라질 거야. 그러다가 어느 날 내가 꽃을 사가지 않는 순간 아내는 왜 안 사왔나 라며 화를 낼 거지. 고마웠던 감정은 당연한 것이 되고 당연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으면 원망으로 바뀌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당연함이라는 심리입니다. 그리고 이 원칙은 회사에서도 똑같이 적용돼요. 토니 파델은 구글에서 겪었던 황당한 경험을 이야기하는데요. 구글은 매년 연말에 직원들에게 최신 구글 제품을 선물로 줬습니다. 스마트폰, 노트북 같은 상당한 선물이었죠. 하지만 직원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이건 내가 원하던 게 아니야. 너무 싸구려 같아. 작년 선물이 더 좋았는데 라면서 불평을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선물을 주지 않은 해에는 직원들은 어떻게 우리에게 선물을 안 줄 수 있어? 라며 분노했다고 합니다. 이 원칙은 토니 파델이 자신의 회사 네스트를 구글에 매각했을 때 더욱 극명하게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네스트 시절에는 가끔 함께 타코나 샌드위치를 먹는 것이 큰 즐거움이었습니다. 하지만 구글에 인수되자마자 아침, 점심, 저녁이 모두 공짜로 제공되는 거대한 카페가 생겼죠. 처음에는 모두가 환호했지만 문제는 곧바로 터져나왔다고 합니다. 어느 날 비용 절감을 위해 카페 메뉴에서 미니 머핀을 하나 뺐더니 직원들은 말도 안 돼, 우리 미니 머핀을 뺏어갈 수는 없어 라며 즉각적으로 항의했습니다. 심지어 구글의 전사 주간회의에서는 수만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한 직원이 일어나서 왜 제가 좋아하는 요거트가 간식 코너에서 사라졌습니까? 라고 CEO에게 직접 항의하는 일까지 벌어졌다고 하죠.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타코 파티에 기뻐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공짜 요거트 브랜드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회사 전체 앞에서 불평하는 지경에 이른 겁니다. 이 모든 것을 지켜본 토니 파델은 이렇게 결론 내립니다. 젠장, 마사지 같은 건 집어쳐. 이 모든 사태의 근본적인 원인이 무엇일까요? 토니 파델의 분노는 단순히 미니 머핀이나 요거트가 아닙니다. 그는 조직을 움직이는 진짜 원동력이 무엇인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건데요. 이 지점에서 저는 동기 3.0이라는 개념이 떠올랐습니다. 비즈니스 부트캠프에서는 동기부여의 단계를 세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동기 1.0은 생존을 위한 본능적인 욕구입니다. 동기 2.0은 당근과 채찍, 즉 금전적 보상이나 처벌 같은 외부적 요인으로 움직이는 단계죠. 구글의 화려한 복지를 생각해보면 바로 이 동기 2.0을 차용한 극단적인 형태입니다. 공짜밥, 공짜 선물이라는 강력한 당근을 제공하는 것이 동기부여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한 것이었죠. 하지만 동기 2.0에는 치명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보상이 주어지는 순간 즐겁게 하던 일도 노동으로 변질되고, 만약 보상이 없어지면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되면서 더 큰 보상을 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미니머핀과 요거트 사태가 바로 그 증거죠. 그렇다면 진짜 성과를 내는 조직은 무엇으로 움직일까요? 바로 동기 3.0입니다. 이는 자율성, 숙련, 그리고 목적이라는 내재적 동기에 해당하는데요. 즉 내가 하는 일을 스스로 선택하고 그 일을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하고 성장하면서 이 일이 나 자신과 세상을 위해 의미 있는 일이라는 믿음을 가질 때 사람들은 외부의 보상 없이도 스스로 열정을 불태우며 일하게 됩니다. 토니 파델이 그토록 복지를 경계했던 이유는 이 화려한 동기 2.0의 함정이 조직의 가장 중요한 동기 3.0, 즉 미션을 향한 열정을 집어삼킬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직원들에게 변하지 맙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를 성공으로 이끈 것은 화려한 복지가 아니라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밤늦게까지 일하면서 모든 장애물을 뚫고 나아갔던 그 치열함과 미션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는데요. 회사가 돈을 써야 할 곳은 공짜 마사지가 아니다. 그 돈은 사업을 키우고 더 나은 제품을 만들고 회사의 기초를 튼튼하게 만들어서 애초에 이 모든 사람들을 계속 고용할 수 있게 하는데 쓰여야 한다. 이것이 바로 비즈니스 부트캠프에서도 말하는 진짜 리더의 역할입니다. 리더는 단순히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사람이 아니라 조직의 미션을 명확하게 하고 구성원들이 그 미션에 몰입하면서 스스로 성장할 수 있는 판을 짜는 사람입니다. 토니 파델은 사무실에 사람들을 가두는 대신 더 나은 의료보험이나 난임시술 지원처럼 직원들의 삶에 진짜 의미 있는 혜택에 돈을 썼다고 하는데요. 결국 토니 파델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하죠. 복지는 케이크 위에 올라가는 frosting이나 설탕 장식과 같다는 것입니다. 가끔 맛보는 달콤함은 모두를 즐겁게 하지만 아침부터 저녁까지 설탕만 퍼먹는다고 행복해지진 않죠. 디저트가 저녁 식사보다 먼저 나올 수 없듯이 복지는 회사가 달성해야 할 미션보다 우선될 수 없습니다. 회사를 움직이는 진짜 연료는 공짜 밥이나 공짜 마사지가 아니라 우리가 이 일을 왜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사명감과 열정이어야 하죠. 자, 우리 스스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직원들에게 어떤 달콤한 설탕을 중독되게 주진 않았을까요? 혹은 그런 달콤한 설탕에 중독돼서 정작 가장 중요한 미션의 맛을 잊고 계신 건 아닐까요? 그럼 오늘도 배움이 가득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